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신약성서 신학이란 무엇인가? 지난 시간에 우리가 어, 결론을 신학과 신학들에 대해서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어, 신약 신학은 추상적인 몇 개의 교리들로 축소되어서는 안 된다. 그리고 신약 신학은 항상 다양성을 포함한 통합성, 통합성, 어, 그 안에 통일된 어떤 공통된 믿음이 존재하지만 그 안에는 신약성서 저자들의 다양성이 어, 신학의, 신약성서 저자들의 신학의 다양성이 함께 포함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결론을 내렸고요. 이제 어, 다음 신학 혹은 신학함이라고 하는 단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학은 신학, theology죠. 근데 신학함은 신학을 하는 겁니다. theologizing이죠. 신학적인 사고, 신학적인 결정, 신학적인 이해, 신학적인 분석을 하는 것을 바로 신학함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흔히 신약성서하면 어, 신약성서하면 이 신약성서가 하늘에서 뚝 떨어진 걸로, 뚝 떨어진 걸로 그렇게 생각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신약성서에 저자들이 있는데 이 저자들의 머릿속에서 과연 아무런 사고가 발생하지 않았을까요? 신약성서를 쓸 때 기계처럼 컴퓨터처럼 어, 하늘에서 영감을 주어서 신약성서가 뚝 떨어졌을까요? 어, 그렇진 않겠죠. 신약성서 저자들의 머릿속에서 무언가 신학적인 사고와 생각과 분석과 이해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신약성서 신학은 역사적인 분석에 바탕을 둔 지식입니다. 다시 말하면 신약성서 저자의 역사적인 상황, 역사적인 환경, 그 사람이 지니고 있던, 그 사람이 처해 있던, 그리고 그와 그의 교회가 당면하고 있던 다양한 문제들에 대한, 그리고 그들의 성서 이해, 구약 성서 이해에 대한 다양한 역사적인 분석에 바탕을 두고 있습니다. 성서의 본문들을 처음 저자와 독자들이, 처음 저자와 독자들이 속한 개개의 역사적인 상황 속에서 읽어보아야 합니다. 우리 신약성서 신학에서는 성서 본문들을 단순히 그 안에 하나님에 관한 진리가 담겨져 있다, 진리를 담은 교리가 담겨져 있다라고 교리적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성서 본문들을 처음 저자와 독자들, 성서의 저자들과 그들이 속했던 교회들이 처해 있던 개개의 역사적인 상황 속에서 성서 신학을 읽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역사적인 상황 속에서 성서를 읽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신약 성서 신학에는 공시성과 통시성이 있습니다. 공시성과 통시성이 있는데, 공시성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다른 신약 성서 책들과의 상호 보완성과 일치성을 고려하겠다라는 겁니다. 즉 마태라고 하는 사람이 있으면 마가, 그 다음에 요한, 바울, 뭐 이런 식으로 신약 성서 안에 다양한 책들이 있는데 함께 마태를 보기 위해서 함께 보겠다라는 겁니다. 이게 공시적인 것이죠. 공시, 시간을 공유한다. 함께, synchronic. 반면에 통시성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마태 전에 누가 있나요? 구약에 다양한 책들이 있죠. 이사야, 뭐, 어, 그죠? 시편, 말라기 이런 다양한 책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를 보기 전에 구약성서 속으로 깊이 들어가 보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약성서 저자들에게 영향을 미친 과거의 전통들을 고려해 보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공, 공시성과 통시성 이 두 가지 단어를 여러분이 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영어로는 synchronic, 어, diachronic. 이렇게 수평으로 동시대의 책들을 보는 것은 공시성, 과거의 전통들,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서 과거의 전통들이 어떤 영향을 미쳤는가를 보는 것은 어, 통시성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서 신학은, 신약 신학은 단순히 신약 성서 안에 담겨져 있는 교리적인 내용, 진리에 대한 어떤 그런 어, 메시지에 대한 분석만을 목표, 목표로 하는 것이 아니라 신약 성서의 배경이 되는 초대 교회 성도들의 믿음에 대한 묘사 혹은 그들의 신학적 사고에 대한 묘사를 설명하는 학문적인 시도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 어떤 생각을 가졌을까? 그들은 어떤 신학적인 사고를 가졌을까? 그들의 믿음은 무엇이었을까? 이거를 분석을 해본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세 가지 이슈가 등장을 하는데요. 첫 번째는 현대의 독자가, 우리죠. 현대의 독자가 본문에서 표현되는 믿음, 이거는 누구의 믿음인가요? 과거 초대교회 성도들의 믿음이죠. 본문에서 표현되는 믿음과 자신의 믿음, 현대 독자의 믿음이 상호작용하도록 허용할 수 있는가라는 겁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일 세기, 우리는, 우리 현대는 이십일 세기예요. 이천 년의 차이가 있는데 이들의 믿음과 우리의 현재 믿음, 이들의 과거 믿음과 우리의 현재 믿음이 성서 안에서 상호작용하도록 허용할 수 있는가? 어, 허용을 해야 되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질문은 오늘 내가 성서 본문을 읽음으로써, 오늘 내가 성서 본문을 읽음으로써 깨닫게 되는 의미는 얼마만큼 과거 그 본문에 담긴 의미를 재생산하고 있는가라는 겁니다. 신약 성서의 책이 이렇게 있는데 과거의 일 세기 저자들의 신앙과 신학을 담고 있어요. 근데 이십일 세기에 내가 읽고 있는데 과연 내가 생각하는 이 성서의 의미하고 일 세기 저자들이 생각했던 그 성서의 의미, 깨달았던 의미하고 얼마나 일치하는가, 얼마나 어, 유사한가의 의미이죠. 그래서 우리는 전부 어, 나는 성서의 의미를 제대로 파악하고 있어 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주장을 하고 믿고 있는데 내가 믿고 있는 거하고 과거에 이 성서 안에 담겨있는 일 세기 성도들의 믿음하고 얼마만큼 일치하는가, 얼마만큼 유사한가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성경의 의미라고 주장하는 것은 사실 과거의 본문에 대한 나의 신학함의 결과물이 아닐까라는 거죠. 우리가 성경의 의미다라고 주장을 하는 것은 사실은 과거 본문을 내가 현재 읽고 있는 나의 이해의 반영이 아닐까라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들이 뭐예요? 목사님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A, B, C의 목사님들이 이야기를 하는데, 근데 뭐예요? 똑같은 성경을 읽어도 A 목사님이 읽는 것, B 목사님이 읽는 것, C 목사님이 읽는 것이 다 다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보죠. 자, 코로나. 어떤 목사님은 코로나에 대해서 저주다라는 거예요. 선지서를, 선지서를 읽고 나더니 하나님의 저주다라는 거예요. 어떤 목사님은 아니야, 아무도 모른다라는 거예요. 실로암의 망대가 무너졌는데 거기서 사람이 삼사십 명 죽었는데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그들의 죄 때문이 아니라 아무도 모른다라는 거예요. 세 번째, 하나님의 영광. 저 사람이 소경된 것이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베드로가 묻죠. 예수님이 대답합니다. 자신의 죄 때문도 아니고 부모의 죄 때문도 아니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야. 이렇게 동일한 내용에 대해서 다른 해석을 하는 거예요. 다른 본문을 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성경의 의미라고 주장하는 것이 사실 과거의 본문에 대한 과거 저자들이 주장하는 그 의미가 아니라 나의 개인적인 신학함의 결과물로서 내가 이해하는 것, 내 이해, 내 주장, 내 설명을 포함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고 하는 냉정한 질문을 우리가 던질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것은 신약 본문들은 신약 저자들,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런 사람들의 신학함의 결과라는 거예요. 그래서 신약성서 저자들이 신약성서를 쓸 때 그들이 기계적으로 하늘로부터 오는 메시지를 그대로 로봇처럼 컴퓨터처럼 타이핑한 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머릿속에서 성령의 영감과 감동 속에서 신학적으로 이해하고 사고하고 분석하면서 그 신학함의 결과로 신약성서를 만들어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본문들 너머에는, 신약성서 본문들 너머에는 신약성서 저자들의 계속적인 신학함의 과정이 존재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신학함의 과정에는 하나님을 향한 그들의 살아있는 신앙, 살아있는 믿음이 존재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단순히 신약성경 텍스트가 이렇게 있으니까 아, 이게 하나님으로부터 온 말씀이야 라고 그렇게 믿지 말고, 그럼 그렇게 믿어야 되겠지만 그렇게만 주장하지 말고 일 번 이 뒤에는 신학적인 사고를 하는 복음서 저자들이 있었고 이 번 이들은 살아계신 하나님, 테오스, 갓, 하나님을 향한 살아있는 신앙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살아있는 신앙적인 관계 속에서 그 결과물로 신약성서가 나왔다라는 거죠.
신약 본문들은 초대교회의 체험, 그들의 경험, 신앙적인 경험, 그들의 생각, 그리고 행동들의 흐름에 대한 증거인 동시에 표현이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가 신약 성서를 분석해 보면 그 이면에는 신약 성서를 창출해낸 신약의 저자들하고 그 신약 성서를 읽은 초대교회 어, 성도들이 무엇을 경험했고 무엇을 생각했고 또 어떤 행동들을 했는지에 대한 증거인 동시에 표현이라는 거예요. 성경 본문들은 정체된 존재가 아니라 구약과 예수 전통 그리고 자신들의 환경과의 다양한 대화들 속에서 발전해가는 그들의 영감을 담고 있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현대 우리가 성서를 통해서 우리의 현재 신앙, 현재 상황 속에서 우리의 신앙을 표현해 나가고 현재 상황에 대한 답을 추구하듯이 신약 성서의 저자들은 어, 구약을 근거로 그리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근거로 자신들의 환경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자신들에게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계속해서 고민해, 고민하고 찾아가는 어떤 그런 과정 속에서 그들이 경험한 영감을 담고 있다라는 거예요. 역사적인 작업인 것이죠. 신약성서 신학은. 이러한 살아있는 신학함의 과정 속에서 역동적으로 움직이는 영감의 발전 과정 속에 우리는 동참을 하는 거예요. 단순히 책을 읽고 책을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성서 이면에 놓여져 있는 신약성서 저자들과 교회 성도들의 역동적인 신학의, 신학함의 과정 속에 우리가 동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들의 영감들을 재발견하고 동시에 우리의 믿음 체계가 새롭게 변화되는 것을 받아들여야 돼요. 그들이 느꼈던 영감을 성서에서 일차적으로 발견한 다음에 그 영감을 근거로 우리들의 믿음 체계를 변화시켜야 되고 바꿔야 되고 또 우리가 변화되는 것을 받아들여야 한다라는 거죠. 이렇게 열려있는 자세, 이렇게 열려있는 변화에 대해서, 변화에 대해서 열린 자세를 우리가 가져야 되는데 그 반대도 있어요. 본문에서 자신들이 믿는 교리를 반복해서 재발견하는 꽉 막힌 태도예요. 예를 들어서 어, 성서가 이렇게 있으면 어떤 사람은 동그란 안경을 통해서 성서를 보아요. 그럼 성서 안에서 뭘 볼까요? 이 사람들은 동그란 안경만을 찾아요. 다시 말하면 웨슬리, 감리교 교인이 웨슬리의 렌즈를 가지고 성서를 읽으면 웨슬리를 발견하게 되고 칼빈의 렌즈를 가지고 성서를 읽으면 칼빈을 보게 돼요. 또 어떤 사람은 어, 세모난 안경을 가지고 성서를 본다고 합시다. 그 사람은 계속해서 성서 안에서 세모를 발견하게 돼요.
이거 뭐예요? 성서 안에서 자신들이 믿는 교리들을 반복해서 재발견하는 거예요. 성서가 자신들에게 도전을 주고 자신들의 믿음 체계에 도전을 주고 자신들의 인간적인 믿음 체계, 신앙 체계가 성서에 의해서 변화될 수 있다는 사실을 어, 인정하지 않는 거죠. 계속해서 자신들의 교리, 자신들이 믿는 것만 재발견해 나간다는 거죠. 반면에 성경의 본문들은 그 본문들을 접한 독자들에게 너무도 큰 변화를 가져온 역동적인 힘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과거 신약의 저자들이 구약을 읽으면서 자신들에게 엄청난 변화를 가져온 구약 성서의 힘과 능력을 경험했듯이 신약 성서를 읽는 사람들도 자신들에게 이 신약 성서가 엄청난 어, 역동적인 힘으로 변화를 자신들 안에 창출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받아들여야 한다라는 거죠. 역동적인 힘이 과거 독자들을 변화시켰던 것처럼 초대교회의 신학함의 역동적인 과정에 동참하고자 하는 우리도 그 역동적인 힘이 주는 변화에 마음을 열어야 한다는 거예요. 성서를 읽으면서 내 가치관이, 내 기준이 변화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가 받아들이고 마음을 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신약성서 신학의 마지막 부분으로 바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다소간에 복잡한 내용이 있지만 신약성서에서 제일 중요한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가 한번 바울을 따로 어, 구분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신약성서 삼십구 권 중에 바울이 썼다고 믿어지는 것은 어, 로마서, 고린도 전후서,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데살로니가 전후서, 디모데 전후서, 그 다음에 디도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요. 로마서, 고린도 전후, 갈라디아, 에베소, 빌립보, 골로새, 살 전후, 디모데 전후, 디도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 자, 여기다가 어, 히브리서의 저자, 히브리서는 저자가 바, 바울이기 때문에 어, 정경이 되었던 책인데요. 히브리서는 바울의 제자, 어, 바울을 사랑하는 제자에 의해서 썼고요. 거기다가 누가, 누가는 또 바울의 제자죠. 그래서 누가복음, 사도행전 두 개. 자, 이렇게 하면 열다섯 권. 지금 바울을 에 의해서 쓰여졌거나 바울을 존중하는 자들이 열다섯 권. 그 다음에 베드로 전후서가 또 어, 바울의 성경적인 권위를 인정을 하고 있고 열일곱 권. 서른아홉 권, 스물일곱 권 중에 열일곱 권이 바울에 의해서 쓰여졌거나 바울을 존중하는 책입니다. 그래서 신약성서에 가장 많은 책을 쓴 사람은 바로 바울이다. 그래서 바울은 신약성서에서 최고의 신학자로 간주가 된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중요한 전제가 있죠. 바울의 서신서들은 실험실의 죽은 쥐 같은 과학적인 분석 대상이 아니다. 이제 교회에서 어, 바울 서신을 읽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교리, 영감 있는 교리를 담은 어떤 교리서로 간주하는 방법, 어, 방향, 어, 그런 어떤 경향이 있지만 어, 학문을 하는 사람들은 실험실의 죽은 쥐처럼 바울의 서신서들을 과학적인 분석 대상으로 간주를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 강조해야지요. 바울의 서신서들 안에는 바울의 살아있는 신학 혹은 그의 신학함의 표현, 그리고 그의 살아있는 신앙에 근거한 신학함이 담겨 있다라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발전하고 움직이고 있는 바울의 신학함의 표현들, 즉 그의 서신서들을 쓸 당시 그의 신학의 현재적 표현을 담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바울이 이게 시간이에요. 이거는 신학적인 성숙도예요. 바울이 어느 순간에 회심을 했어요. 그래서 바울이 신학이, 신앙이 계속 up and down을 하면서 이렇게 성장을 해가요. 그런데 어떤 일이 발생하나요? 어느 순간에, 어느 순간에 시간이 흘러갔는데 이 순간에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를 향하여 편지를 쓰게 됩니다. 갈라디아 교회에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편지를 하나 썼어요. 그래서 이 순간에 갈라디아서가 탄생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럼 갈라디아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나요? 이 특정한 순간에, 이 특정한 순간에 바울의 신학이 표현되는 현재적 표현을 담고 있다는 거예요. 바울 신학의 현재적인 표현을 그 서신서를 쓸 당시 역사적인 상황에서 표현된 바울 신학의, 바울 신학의 현재적인 표현을 갈라디아서가 담고 있다는 거예요. 또 시간이 흘러갔어요. 로마서를 로마 교회에다 편지를 씁니다. 이때 바울 신학, 바울은 자신의 신앙을 근거로, 자신의 신앙의 현재적 표현을 근거로 로마 교회에 편지를 씁니다. 이때 로마서가 탄생을 하게 되죠. 즉 로마서는 로마 교회에게 편지를 쓸 당시 바울의 신학의 현재적인 표현을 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바울의 이런 신학적인 발전이 그의 서신서 이면에 존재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받아들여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바울의 서신서들에 담긴 그의 신학의 현재적 표현들은 다음의 요소들 간의 대화의 결과물이다. 바울이 머릿속에서 신학을 할 때 단순히 그냥 추상적으로 신학을 한 것이 아니라 이런 여러 가지 요 중요한 요소들이 그의 머릿속에서 충돌하고 대화한다. 충돌 및 대화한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는 구약, 구약에 대한 인용들. 구약은 신약 성서니까 바울에게 굉장히 중요했지요. 그래서 바울의 신학의 토대에는 구약이 존재한다. 두 번째는 예수님에 대한 기억과 전통, 예수 전통, 예수의 가르침이 존재하는 거예요. 구약, 어떻게 보면 구약보다 중요한 게 예수님이죠. 예수에 대한 믿음, 가르침, 전통들이 어, 머리 바울에게 큰 영향을 미친다. 세 번째는 초대교회 선포들. 초대교회 선포들은 어떻게 구약을 이해하고 어떻게 예수를 이해할 것인가에 대한 어, 성도들의 믿음, 사도들의 믿음을 어, 가지고 있죠. 바울은 이 사도들의 전통을 어, 함께 배우고 공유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바울과 바울의 교회가 처한 다양한 상황들. 어떻게 보면 어, 바울은 어떻게 보면 바울은 자신의 교회가 처한 상황들에다가 해답을 주기 위해서 요것들 간의 대화를 통해서 해답을 주기를 원했어요. 자신이 처한 상황들에 이 해답들을 담고 있는 게 바로 뭐다? 자신의 서신서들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해답들을, 목회적 상황들에 대한 해답들을 찾기 위해서 바울은 구약을 공부하고 예수의 가르침을 묵상하면서 초대교회의 선포들, 케리그마 어떤 그런 교조들, 그것들에 대해서 공부를 했다라는 거예요. 개개의 서신서들은 개개의 바울 신학의 특정한 표현들을 담고 있습니다. 따라서 때때로, 따라서 때로, 때로 서신서들 간의 상이한 신학적 관점들이 충돌하는 듯 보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갈라디아 교회가 너무 율법주의로 가면 바울은 율법주의는 잘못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고린도 교회가 너무 영적으로 가면 야, 너네들은 좀 자신들을 좀 통제하고 하나님의 법, 예수의 법에 의해서 자신들을 좀 통제해야 돼. 이런 식으로 어, 서로 다른 것처럼 보이는 메시지가 충돌하는 듯한 메시지가 담겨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그 서신서의 배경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우리는 한번 질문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바울은 비논리적인 사, 사람인가? 어떨 때 그의 신학적인 관점들이 충돌해 보이는데, 그리고 일관성이 없는 사, 사람인가? 그렇지 않지요. 바울은 특정한 상황에 대한 특정한 문제들을 어, 자기 자신의 서신서 안에 포함해낸 거죠. 바울 신학은 그의 서신서들 안에 깊이 감추어진 한 고정된 실체가 아닙니다. 대신 계속해서 발전하고 진보하고 생성되는 그의 역동적 신학함의 표현들입니다. 서신서들에 담긴 바울의 신학적인 표현들은 화산 폭발 후 굳어진 용암이 아니라 지금도 계속해서 흘러내리고 있는 뜨거운 살아있는 용암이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뜨거운 살아있는 용암과 같은 그의 신학함의 과정에 우리도 동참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바울의 사후에 바울의 제자들은 바울이 시작한 신학함의 과정 속에 동참하여 Deuteropauline, 그러니까 어, 제이 바울서신과 같은 편지들을 생산해 내었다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도 이 신학함의 과정에 참여하도록 격려돼요. 어떻게? 열린 마음을 가지고, 닫힌 마음을 가지고 자기의 교리만 보는 게 아니라 열린 마음을 가지고 이 신학함의 과정에 동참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자, 물론 바울의 서신서들을 우리가 상호 비교함으로써 그의 신학 안에 존재하는 공통된 요소들을 발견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바울은 일관적인 사상가이기 때문에 그의 머릿속에는 공통된 신학 체계가 존재했어요. 그리고 이 번 그 요소들이 어떻게 발전해 갔으며 삼 번 어떻게 다양한 형태로 표현되고 있는지 관찰이 가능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A라고 하는 공통된 믿음이 있는데 갈라디아 교회에서는 에이원으로 표현을 하고 로마 교회에서는 에이투로 표현하고 고린도 교회에서는 에이쓰리로 표현하고 약간씩 다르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이 동일한 설교 본문을 가지고 있고 동일한 설교 내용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이 어떤 교회에서 설교하느냐에 따라서 내용이 약간씩 표현이 약간씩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즉 다양한 형태를 띠게 된다라는 거예요. 바울의 신학함은 새로운 개념들도 형성을 했어요. 예를 들어서 복음과 같은 것, 그리고 구약과 예수에 관한 이해의 지평이 넓어지고 깊어지는 것을 포함을 했어요. 바울은 구약 속에서 어떤 신학을 어, 예수를 만나고 어떤 특정한 신학적인 시스템을 가지게 되었지만 그거로 평생 쭉 간 게 아니에요. 바울의 신학은 계속해서 성장을 해요. 어느 순간 성장하다 떨어지기도 하고 정체되기도 하지만 또 성장을 하고 정체되기도 하지만 또 성장을 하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발전해 나가는 어, 그래프를 바울 신학은 띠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즉 어, 새로운 개념들도 형성했고 구약과 예수에 관한 바울의 이해의 지평, 지평이 넓어지고 깊어졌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어, 성서 신약 성서 신학에 대한 어, 개론적인 내용을 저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는 어, 이 개론적인 내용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어, 어, 바울 신학이 전개되었고 신약 성서 신학이 전개되는지를 우리가 어, 본문들을 다루면서 성서를 해석하면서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질문이 있으면 추후에 우리가 수업 시간에 자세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